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지 저탄고지 라이프를 응원하는 2프로입니다. 맛있고 지속가능한 저탄고지 메뉴를 연구합니다. 오늘 소개할 메뉴는 저탄고지 돼지고기 야채볶음입니다. 재료로 돼지고기, 버터, 소금, 후추, 냉동 야채가 필요합니다. 삼겹살 이외의 다양한 특수 부위에 도전해보세요. 야채 먹기 힘든 저에게 코스트코 냉동 야채는 최애템입니다. 와사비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코스트코엔 이미 저탄고지용 재료가 많습니다. 저탄고지용 마요네즈 3큰술, 생와사비 반 큰술, 레몬즙 한 작은술을 잘 섞어주면 끝! 참 쉽죠잉? 버터는 가공버터 아닌 자연버터 필수. 목초 먹여 키운 소에서 얻어낸 grass-fed를 최고로 쳐주죠. 고기 요리의 풍미를 최상으로 올려주는 건 이즈니 가염버터 따라올 자가 없죠. 저 같은 요리 똥손에게도 요리의 격을 올려주는 제품입니다. 금방 먹기 때문에 소분하지 않고 잘라서 달군 팬에 버터 올리고 준비된 핏물 뺀 고기와 야채 중 설하살을 먼저 굽습니다. 돼지고기는 삼겹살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항정살, 가브리살, 갈매기살도 기름기가 많아 맛있고 덧살, 설하살, 덜미살 등도 맛있습니다. 소금, 후추 가능합니다. 타지 않게 잘 뒤집어야겠죠?
앞뒤가 적당히 잘 익으면 야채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고기 버터 육즙이 잘 스며들도록 뚜껑을 덮어줍니다. 한국인의 사랑 가위로 적당한 크기로 자릅니다. 드디어 저탄고지 돼지고기 야채볶음 완성! 만드느라 현기증이 나서 얼른 먹어야겠습니다. 먼저 고기만 퓨어하게. 설하살이 오독오독하니 제맛입니다. 만들어 놓은 와사비 소스랑 김치쌈도 먹어보고 저탄고지용으로 만든 쌈장에다가도 야채랑 싸먹으면 야채 섭취량도 문제없습니다. 돼지고기 야채볶음은 비저탄고지인도 함께 먹기 좋으니 한 그릇 가득 만들어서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저는 게으른 먹보라 쌈 생략하고 오븐컷으로 고기 부위만을 돌려가면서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요알못도 가능한 저탄고지 돼지고기 야채볶음이었습니다. 더 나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